안녕하세요. 피스캠프에 1언 1이 오브 기자입니다. 피스캠프 친구들의 하루 일과 중 빠질 수 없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청소입니다. 피스캠프 친구들은 각자 관리하는 청소구역이 있는데요. 그중 특정 청소구역의 관리자들은 공통된 이유로 불만이 쌓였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피스캠프를 방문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저는 현재 피스캠프 거실에 나와 있습니다. 각자의 방, 화장실과는 달리 거실은 모두가 출입하는 공간이다 보니 그만큼 쉽게 더러워집니다.
2018년 11월 6일 저녁 7시 20분 거실의 모습입니다. 바닥에 주인 모를 수건, 옷걸이, 쓰레기, 책이 나뒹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문제가 발생할 것을 예상한 솔은 모두에게 다음과 같은 공지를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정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책 종류에 따라 분류하지 않고 책장에 마음대로 꽂거나 책을 읽고 정리하지 않으면 그 무법자는 내가 친히 벌금을 걷겠습니다. 책 제대로 정리하세요. 범인이 나오지 않는다면 나올 때까지 찾을 겁니다.
그리고 개인 물건 관리에 대해서도 같이 공지했습니다. 그렇지만 공지사항에 명시된 내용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솔은 2018년 11월 6일 또 다른 대안을 내놓았습니다. 그건 바로 거실의 청결을 방해하는 사람들의 리스트입니다. 이 리스트에 3번 적히면 거실 청소 1회, 6번은 2회, 9번은 3회, 그리고 한 번씩 적발될 때마다 벌금을 매기는 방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거실 청소의 문제점을 보았습니다. 다음은 거실과 이어지는 부엌 청소의 문제점을 취재한 솔 기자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솔 기자입니다. 제 옆에 있는 화가 난 시민분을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건가요?
아니, 제가 부엌 청소 담당인데요. 저 쓰레기통을 보시면 정말 화가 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제가 저걸 치워야 되는데 사람들이 저기다가 제대로 넣지 않고 아무렇게나 휙 던져두는 바람에 아수라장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빵가루를 치우지 않고 바닥에 흘리는 사람, 그리고 바나나 껍질을 아무렇게 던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청소하기 굉장히 곤란합니다.
청소의 아침과 점심을 담당하고 있는 오드나 씨의 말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저녁 부엌 청소를 담당하고 있는 이쿠요 씨의 인터뷰도 해보겠습니다.
부엌 청소를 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부엌을 너무 더럽게 써줘서 청소를 할 때마다 너무 힘이 들고, 특히 토요일 날 다 같이 뒷정리인 걸 누가 알지만 뒷정리를 아무도 안 하고 오보나 잭이 항상 저랑 같이 토요일에 뒷정리를 <laughs> 합니다.
그런 문제가 있었군요. 친구들이 기본적인 정리도 하지 않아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큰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자신이 읽은 책을 정리하고 식사는 마치면 뒷정리를 같이 하고 쓰레기통을 쓰레기를 제대로 넣어줍니다. 모두가 기본적인 것을 지킨다면 문제는 아주 쉽게 해결될 것입니다. 이상 부엌 청소의 문제점을 취재한 솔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실 바닥이 너무 더러워!
네. 이게 무슨 일이야? 솔 괜찮아요? 솔 괜찮아요? 맥스 119 좀 불러주세요.
예, 여기 사람이 쓰러졌어요. 여기 얼른 와주세요.
119 도착했습니다. 괜찮으세요? 그렇지만 공지사항에 명시된 내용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솔은 2018년 11월 6일
유일이 뭡니까?
번은 2회, 9번은 3회, 그리고 한 번씩 적발될 때마다 벌금을
벌금이라고 해도 또 절망하는 후보.
그래서 솔은 2018년 11월 6일 또 6일이 나네.
유일한
왜 6일이라 할까? 6일!
왜 그럴까요?
LG, 삼성, 샘숭,
샘숭, 샘송.
샘숭 갤럭시.
재밌어요?
B to the R to the bang bang, R to the R to the bang bang, R to the R to the
맞아. 이거
I don't wanna be without you, girl.
우리 촬영 언제예요?
마지막 인사를 접어주길 바래. 오늘 장면은.
젠가도 좀 치워줄래? 나중에.
잠깐만, 근데 이거 할리갈리 누구 거야? 이거 보니까 왜 여기 있어?
종을 갖고 있는 사람.
몰라! <laughs>
아, 몰라요. 진짜 모르는데요.
누가 했어 이거?
아, 저 종은 일단.
사람들이 리스트입니다.
이불 누구 거냐?
이 리스트에 3번 적히면 거실 청소 1회, 6번은 2회, 9번은 3회, 그리고 한 번씩 적발될 때마다 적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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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발.
기타 쓴 사람 누구야?
왜 발음이 안 되지?